다시 또 질. 그대로 잡혀온 것 같은데. 이 씨벌.
What? Where?
이거 데자뷰야. 나 아까 봤어. 나 이거 봤어 사실.
Jill?
Parker!
Where are you?
I don't know. A room, I think. Somewhere on the ship.
Damn it. Bastard took all my weapons.
파커는 또 다른 데 잡혀있고.
Can you reach HQ?
No, comms are out, it seems. We should regroup.
아, 진짜 총 한 자루만 줬으면 좋겠다. 아직 켜져 있는 상태. 아까처럼 화장실 또 들어가서 허브부터 줍고 변기통 열어서 스크류 드라이버를 찾은 다음에, 근데 이 다음이 이제 중요한 건데, 제가 아까 여기서 7분을 날렸죠? 이번엔 좀 됐으면 좋겠거든 사실. 위 혹은 뒤 타이밍에 맞춰서. 아, 나 타이밍 정말 싫어하는데. 아니, 안 되잖아. <laughs> 안 된다고 이것들아. 아까도 안 됐다고 이게. TV야. 야, 다시 와. 아니, 눌렀다고! 그지 같은 놈들아! <laughs> 야, 다시. 다시 해봐. 내 긴급 회피 안 쓸 테니까 이것만 넘겨줘봐. 어, 됐다. 하, 잡놈 저거. 하, 굳이 꼭 긴급 회피 이벤트를 넣었어야 되냐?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이렇게? 일단 하긴 했는데 이게 뭔 소린지를 못 알아먹겠다. 일단 총부터 찾아야 되는데.
Jill, you can't fight without a weapon.
말 좀 그만 걸어줄래?
Just do your best to dodge.
너는 아무 일도 없겠지만 난 무슨 일이 있었거든. 장비 찾아야 되는데
I wish I had my weapons.
어디 있을까? 그니까 저기 있나? 일단 왼쪽부터 가볼게요. 아, 저런 그지 같은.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오른쪽인 것 같아. 역시 오른쪽이지 사람은. 직진 직진. 야, 인간적으로다가 장비 없는데 나오지 말자. 그치? 안 나올 거지? 나오면 안 되는 거야. 매너가 없는 거야 그건. 내가 매너 없는 거라고 했지 이거. 어? 방금 말했지. 이번엔 왜 긴급 회피도 안 뜨는데? 와, 씨. 그냥 허브 하나 먹으러 와서 허브 하나 날렸네? <coughs> 저기를 뚫어야 돼? 아니 긴급 회피 이거 꼭 넣어야 되냐 아니네? <laughs> 진짜. 오른쪽에 있다. 일로 가자. 얘네 방문 못 열고 못 들어오더만 보니까. 저기 총이 있는데 못 주울 것 같아요 왠지. 지금은. Insert something. 뭔가를 집어넣으래. 아니 됐으니까 핸드건이라도 좀 줘봐. 저기다가 총 주우면은 바로 여기서 장롱에서 한 마리 나올 각인데? 아니 내 총 좀 달라고. <laughs> 핸드건 하나 해도 돼. 얜 또 왜 나와 여기서. 튀어. 핸드건. 아, 다 필요없고 핸드건 하나만 달라니까 됐고. 또 나오냐? 안 나오네. 이 방 너머에 있어. 오른쪽. 먹고 있네요.
그건 아직 먹어. 그냥 좀 더 먹어. 아, 그지 같은. 왔지? 근데 난 지나갈게. 방금 좀 살짝 쫄았다 사실. 아니, 총을 언제까지 안 주는 거야 니네? 내가 지나왔나? 뭔가 못 봤나? <laughs> 야, 이거 바이오하자드 1 생각난다 약간 분위기가. 아니, 무기 하나만 줘. 아씨, 놀랬잖아. 너도 무기 없지 근데.
Jill, are you okay?
I'm fine, but the ship's crawling with BOWs.
Okay, we're going to need our weapons. I think I saw them on my way here, but I couldn't reach them.
아니, 일단 weapon을 찾아야 되는데.
We should be okay as long as we work together.
미친. 아니, 탄약만 많이 줘요. 어떻게 된 게. 잠깐만. 쟤는 어디 갔어? 1층인데 잠깐만. 파카오 따라갈 수 있나? 아, 지금은 된다. 좀 전에 안 뜨더니.
Wait, there are more creatures this way. I found these, though. Think we can use it?
쓸 수 있어.
Yeah, it just might do the trick.
어떻게 쓰는지 알아. 근데 한 마리 잡고 그냥 지나가자.
The weapons I found are just up ahead. Hurry.
뭐 달라고 더 잡아. 빨리 좀. 난 지나갈게. 아, 저기 또 있어? 아! 조졌다. 없는데 이제. 약간 안 좋아졌는데? 3개밖에 없었던 건데. 어, 뭐야 이거? Custom parts? 오. 아. 오케이. 역시 2단 발차기죠? 오케이, 장비 찾았어. 아, 개조샵인가 보다. 왠지 개조샵인데 느낌이. 알았어, 그만해.
이거 낄까? 데미지 플러스 1? 아, 10% 추가네, 데미지. 좋은데요? 이거 끼자. 아, 파워 순정열. 아, 근데 아, 8발, 8발. 비교했을 때 굳이 막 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다. 뭐 일단 낍시다. 빨리 가자.
We got our equipment. Now what?
Now we contact HQ and tell them what the hell is going on.
We should be able to do that from the bridge. Let's go.
아이템이야? 무슨 아이템인데? 또 handgun armor. 못 지나가고. 반대쪽에서 잠겨있대. 저쪽 굳이 갈 필요 없죠. 그러면 일로. 아, 근데 그 shotgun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죽을 때 좀 빨리 좀 죽어라, 야. 한 발이 아깝잖아. 니 때문에.
This is the room I was stuck in. By the way, what's the deal with that guy in the gas mask?
그래 안 그래, 씨.
What's his game?
저거 말고. 뭔가가 있으니까 아직 떠있는 건데. 아, 찾았다. 오케이, 노란색 끝. 없어. 지금. 이쪽으로. 그거 안 주나? 여기 아까 내가 있던 방이랑 뭔가 구조가 비슷하다잉. 뭐 호텔이 다 그런 건가? 별수 없이. 근데 여기선 아무것도 안 뜨는데 절로 가면 뜬단 말이야. 아, 찾았다. 어딘데 그 템? 아, 방 너머에요? 예. 일단 나가자. 어디 갔어 그거? 안 보이네? 몰라, 버려. 아, 이건가? 아직 탄약 많고. 오른쪽?
아, 아까 그거 맞고 거의 다 죽어가던 놈들이었구나. 좀 쏴줄래? 어? 안 죽었냐? 어디 있을까요? 위층에 있나? 설마 위층이겠어. 아, 저거 말고. 안 보이네. 타겟이. 버려 그럼. 안 보이면 버려. 굳이 뭐 목숨 걸 필요도 없고. 허브? 어? Custom parts가 또 나왔네? 좋은데? 근데 여기는 못 지나가는 거지 지금. 카드 리더. 카드 리더기에 뭐 카드 넣어야 되는 것 같고. 대충. 뭐 없지? 그냥 가. 그래서 적 좀 나오겠지?
These things are hiding everywhere.
좀 빨리 쏘지 마. 아깝잖아. 어? 아, 이거 100 채우면 허브를 하나 주는구나 그냥. 좋은데요? 반대로 말하면 굳이 허브가 필요 없는 판에선 안 채워도 된다 겠네. 뭐 열심히 찾는다고 뭐 주는 것도 아니고 따로. 5발 채우자. 여긴 아직 못 나가고 어차피. 저걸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걸까? 엠블럼. 비켜줄래?
허브나 더 채우자. 허브 아까 많이 썼으니까. 오링 상태기도 하고. 뭔데? 놀랬잖아 임마. 죽어. 나이스. 어? 아, 그거 하지 않았나? 아, 아니네. 핸드건. 엠블럼. 아니네. 하, 어디서 주려고 이럴까 얘네가. 어? 너 왜 한 방에 죽어? 프리 터졌네? <laughs> 오예, 개꿀. 완전 개꿀. 야, 이거 아프다. 근데 얘네 일단 각기도 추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저건 꼭 먹어야 되는데. 어디서 먹어야 되는 거지? 어, 어디로 가야 되더라? 아, 왼쪽인가 지금은? 여기 맞나? 오른쪽인가? 어? 뭐 있어. 이건 뭐야? 카드리더. <laughs> 또 카드리더야? 아이씨. 엠블렘이라. 어? 아, 여기 지나왔잖아. 저쪽이네 그럼. <coughs> 야, 얘 좀 다르다? 아, 잡기를 쓰면 회피가 안 되는구나. 아, 이거 저런 놈이 이제 나올 생각인가 본데. 하, 좀 귀찮아졌네요.
일단 이쪽부터, 화장실부터. 야, 니네 근데 나만 노리는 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솔직히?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그건? 물론 이제 바이오하자드 5처럼 컴퓨터도 노려서 컴퓨터도 HP가 따로 있고, 근데 걔가 못 피해서 죽는 거보단 나은데, <laughs> 물론 그거보단 낫죠. 이게. 근데 너무 노골적으로 나한테만 오잖아. 어? 아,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뭐 있다고 떴는데? 안 보이네? 어? 노란색 사라졌다. 뭐지? 스캔도 노란색으로 치나? 얘가 내가 있던 방 아닌가 아까? 어? 아, 죽는 거 맞지? 놀랬잖아. 안 죽는 줄 알고. 어? 아, 이거냐 설마? 에이씨. 아무것도 없네요 여긴. 갑시다. 어! 이거 한다는 게 이런 멍청. <laughs> 열쇠 필요하지. 헬름 마크? 어? 없네? 바와가 웬일이야? Bridge, Lower cabin? 어디로 가야 되지? Bridge부터? 둘 다 가보지 뭐. 아, 애초에 목표가 저기네. Bridge. 어? 누가 부셨는데? 일단 뭐 가자.
I'm at the bridge.
찾았다. 지금 탄약 없어서 먹어놔야 돼요, 빨리. 근데 hand grenade네? 뭐 수류탄도 괜찮지? 응. 여기 뭐 내려가는 길이 있고 잠겨있어. 반대쪽에서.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이 다운돼 있네? 말이 좋아 다운이지 그냥
We can't change our course. We're completely adrift.
This is recent.
누가 박살낸 것 같은데 단순히.
The perpetrator can't be far.
어? 응?
Don't tell me that was the tugboat.
Shit, we'll be stuck here.
뭐야? 쟨 또 뭐야? 뭐하는 애야? 우리 쥐를 너무 만만하게 봤는데?
Freeze! Drop the weapon! Drop yours, Parker. Who the hell are you?
누구세요? 응? 누군데? <laughs> 누군데 저거? 오, 21분이나 했어. 아무튼 2- 끝났습니다.